할렐루야. 삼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육십 장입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나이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시몬
그때야 무덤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이제 어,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이제 삼 일째 되는 날 부활을 하셨죠. 약속대로. 그러니까 이제 이 유월절 예비일 날이라고 했으니까 어, 유월절은 어, 오늘 본문에 보면 안식일하고 겹쳤습니다. 그래서 큰 안식이라 그랬는데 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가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해가 질 때부터 하루가 시작되기 때문에 토요일 이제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가 안식일이고요. 예수님은 이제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쯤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이제 토요일 저녁이 지나고 밤이 지나고 주일 새벽에 어 부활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날은 날, 날로 말하면 삼 일이죠. 어, 금요일, 토요일, 이제 주일. 어, 그런데 이제 뭐 시간으로 말, 말하면 한 사십 시간쯤 되는 거죠. 요즘 뭐 날이냐, 뭐 시간이냐, 뭐 이런 걸로 요즘 말이 많은데, 어, 예수님은 이제 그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할 때 이 날로 계산하는 겁니다. 금, 토, 주일. 그래서 주일 새벽이 부활의 새벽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날을 주님의 날, 아, 이제 The Lord's Day. 그래서 주일이라는 말은 아, 주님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주님 부활하신 그날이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어, 유대인들이나 안식교인들은 왜 율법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안식일은 토요일이거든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이니까 그 사람들은 제칠 일 안식교라든가 유대인들은 안식일, 토요일을 지키고, 우리는 유대인, 우리는 유대교가 아니라 우리는 어, 주님의 부활하신 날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이 뭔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죠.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의 날이다. 그래서 토요일이 지나고 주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쉽게 얘기하면. 어, 그 이제 안식일 날은 이제 무덤에 가지 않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주일 새벽 일찍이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어, 그 막, 어, 다른 이제 복음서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여인들이 있는데, 어, 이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본 사람들은 여인들입니다. 열두 제자도 아니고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에 갔다고 했는데, 어, 아니, 어, 그분들도 아니고, 오늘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동산지기인 줄 알았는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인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여인들에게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목격한 첫 번째 증인입니다. 우리가 볼 때 어, 베드로가 아니겠느냐? 오늘 베드로가 따라왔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요한이 아니겠느냐? 요한복음을 쓴 요한도 오늘 보면 베드로와 함께 왔던 다른 제자가 그 요한인데 요한도 아니라 예, 무덤에 제일 먼저 갔고 십자가 밑을 지켰고 어, 막달라 마리아인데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인 마리아라는 뜻이에요. 막달라 지방의 마리아. 그 당시 마리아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마리아냐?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다. 우리로 말하면 뭐 수원 마리아다, 뭐 경기, 뭐, 뭐 용인 마리아다, 뭐 이런 식으로 막달라인 마리아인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이냐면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그녀를 깨끗게 해줬고, 그리고 어, 예수님의 머리에 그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죠. 어, 그러니까 어, 은혜가 큰, 받은 은혜가 크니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어, 부활의 첫 증인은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 주님의 받은 은혜를 크게 생각하면 어, 우리는 이제 사실은 어, 주님을 가장 먼저 가까이 하는 사람인데, 뭐 내가 뭐 받은 은혜가 뭐가 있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면 어, 사실은 주님을 가까이서 보고도 어, 이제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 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 막달라 마리아다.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 그리고 또 마리아와 마르다, 예, 또 나사로, 그, 그 여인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제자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아, 무덤에 갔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신을 데려 어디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막 뛰어갑니다. 그 다른 제자가 요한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고요. 어, 요한이 더 젊으니까 베드로보다 더 빨리 무덤에 도착했는데 어, 감히 무덤에 들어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밖에서 보니까 사실은 무덤을 막아놓았던 돌문이 어, 이제 굴려져 있고요. 그리고 세마포, 세마포는 우리로 말하면 수의예요. 수의. 시신을 이렇게 감쌌던 하얀 그, 어, 이제 세마포가 그 우리로 말하면 이제 극세사 같은 거죠. 마, 마, 마로 짠 가는 실로 된 옷인데 이 하얀 세마포가 어, 이제 이 개켜져 놓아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머리에 쌌던 수건도 또 다른 곳에 놓여 있더라. 예수님께서 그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그래서 머리도 상처투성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를 아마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염을 하면서 머리도 이렇게 잘 쌌고 예수님의 시신도 세마포로 쌌는데 지금 이 예수님의 그 쉽게 얘기하면 수의가 이렇게 다른 곳에 이렇게 깨끗이 놓여져 있다는 거죠. 팔 절에 보면 그때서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러니까 요한이 먼저 도착을 했는데 감히 먼저 무덤 안에 들어갈 생각은 못하고 베드로가 먼저 들어가 보았고 그리고 요한이 따라 들어갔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걸 아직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가시죠. 어, 이, 이 사건을 통해서 어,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대제사장과 또 그 이제 로마 군인들 이런 사람들 사이에 지금 가장 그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 그, 그 사람 생각할 때는 어, 세상을 소욕케 했던, 그래서 자기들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죄인의 시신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야, 큰일 났다. 이자가 자기가 생전에 말하던 대로 부활했다라고 어, 이렇게 얘기하면 이전의 소요보다 이후의 소요가 더 커질 것이다. 그래서 막 걱정을 하면서 로마 군병들에게 제자들이 어, 시신을 훔쳐갔다고 하라. 빈 무덤에 대하여 우리가 어, 당신의 상관들한테 잘 얘기해서 책임을 묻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마태복음이나 이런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시신을 넣고요, 돌로 문을 막고 그리고 어, 이 이제 인을 쳤다고 했습니다. 인봉을 했는데, 인봉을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이 돌을 이렇게 그 우리로 말하면 옛날에 그 노끈 같은 거, 쉽게 얘기하면 이제 짚으로 만든 끈으로 돌, 돌을 이제 완전히 꽁꽁 싸매고 거기에 촛농으로 이제 어, 하고 거기에다 이제 그 책임자의 도장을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뜯으면, 돌을 움직이면 어 이제 그 끈도 풀리고, 그리고 끈의 매듭에다가 촛농으로 했던 것도 끊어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도장 찍은 것도 이제 어 풀어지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무덤을 인위적으로 풀면 이게 인봉이 풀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어떤 추천서라든가 중요한 서류 같은 데 보면 어 이제 편지 봉투 접히는 곳에 도장을 찍고 어 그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로 붙입니다. 이게 인봉인데, 그래서 그 서류를 받는 사람만 뜯을 수 있고 중간에 전달하는 사람이 그걸 뜯으면 도장이 같이 뜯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인봉하는 방법인데, 어, 그렇게 했는데 이, 이것이 이제, 어, 어찌된지든지 로마 군병들이 밤새 네 명이 지켰는데 무덤에 돌이 옮겨져 있고, 어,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대제사장이 그 로마 군병들에게 돈을 주고, 어, 제자들이 시신을 훔쳐갔다 하라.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당신 상관들에게 잘 말해주겠다. 그래서 이것이, 어, 이제, 어, 지금까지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그 반대, 어, 속설 중으로 대표적인 것이, 어, 시체 도난설입니다. <coughs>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고, 어, 그래서 무덤이 비어 있었다. 어, 그런데, 어, 여러분, 그 부활의 증인들이, 어, 오늘 본문에도 여인들이 있죠. 좀 있으면 열두 제자가 다 증인이고요. 고린도전서에 보면, 어, 오백여 명이 보았다 그랬고, 또 사도 바울도 자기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그 우리가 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사람을 오래 속일 수 있고 여러 사람을 잠깐 속일 수 있다. 그러나 여러 사람을 오래 속일 수는 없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누군가를 속이려면 입을 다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로마 군병들은 속였어요. 그 사람들에게는 돈을 주고 말을 맞췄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그 제자들은 제자들이라고 쳐요. 그 오백여 명이 또 일시에 보았다는데 그, 그 사람들은 뭐 돈을 줬으니까 이거를 다 맞춰야지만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어, 진짜가 되든지 아니면 거짓 뉴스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우리나라 좀 안타까운 게 선거 부정에 대한 그런 막 거짓 뉴스들이 있는데, 여러분 투표해 보셨잖아요. 투표하러 가면 여당 참관인이 있고요, 야당 참관인이 있고요, 공무원이 있고요, 참관인이 세 명이, 투표소마다 세 명이 앉아 있어요. 여당 참관인, 야당 참관인, 공무원. 그럼 전국적으로 이 사람들을 다 속여야 돼요. 이 사람들을 다 뇌물을 줘야 되고, 그럼 여당, 야당 참관인을 속였다면 여당 참관인은 어떻게 속일 거예요? 공무원은 어떻게 속일 거예요? 예. 그 난 이걸 보면서 참, 어, 투표를 하고, 예, 가서 신분증 내밀고 거기에다가 이걸 보고 이, 이거를 여러분 아까 말했죠. 한 사람을 오래 속일 수 있어요. 여러 사람을 잠깐 속일 수 있어요. 근데 여러 사람을, 수많은 사람들, 투표에 동원되는 수만 명의 공무원과 참관인들을 다 속일 수가 있을까요?
나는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잘 이해가 안 가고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그거를 또 믿고 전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참 놀라울 뿐입니다. 예수님의 시신 무덤이 비었다에 대해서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라고 지금까지 이렇게 로마 군병들과 유대인들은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 이 오백열 몇 명의 증인들을 어떻게 입을 다 맞출 거냐, 여기에 대한 또 현실적인 그런 증거들이 있고요. 무엇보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에 보면 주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니라. 우리가 속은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속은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지금까지 속았을 뿐만 아니라 부활이 없다. 그러면은 죽어서도 제일 불쌍한 자가 되는 거죠. 살아서도 제일 불쌍한 자, 죽어서도 제일 불쌍한 자. 왜냐하면 사기꾼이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그러므로 아, 여러분 우리가 아, 믿음으로 믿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최종적으로 증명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빈 무덤 속에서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 우리가 어, 어떠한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어요. 그 무엇이냐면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주님 다시 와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것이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시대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 진리다. 그리고 우리는 어, 지금 뭐 형편이 어떻든, 뭐 어떠한 시험이 오든, 어떠한 질병을 얻든, 뭐 어떠한 고난이 있든 우리가 약속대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이, 이 부활하심이 없, 깨어진다면 이 모든 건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믿음으로 갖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을 믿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어떠한 시험이 있고 어떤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가 있는, 믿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어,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모든 믿는 자들은 그 부활에 어, 함께 맺히는 열매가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망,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은 비었고 그 무덤을 지키는 자들도 영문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여인들과 열두 제자와 오백여 명의 제자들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또한 사도 바울에게도 보이셨으며 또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셨고 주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그리고 우리가 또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어, 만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시험과 환난과 또 고난 속에서도 부활의 신앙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믿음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